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밤도 잠 못 이루고 계신 부모님들이 계실 겁니다. 자식이 게임만 하며 방에만 틀어박혀 있거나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거나 술과 담배에 손을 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의 그 마음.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고 밤새 뒤척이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눈물만 흘리는 그런 밤들 말입니다. 어떤 부모님은 자식을 붙잡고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어떤 부모님은 돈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자식은 더 멀어져만 가고 관계는 더욱 악화되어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절에 가서 백일 기도를 하고 천일염불을 하고 온갖 정성을 다해 부처님께 매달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법우님들. 정말로 기도만 하면 자식이 변할까요? 단순히 절에 가서 몇 번 절하고 돈 몇 푼 시주하고 관세음보살님께 빌면 모든 것이 해결될까요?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맹목적인 기도가 아니라 지혜로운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갈 때 부모가 정말로 할 수 있는 진짜 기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히 복을 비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제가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부모님들과 상담하며 확인한 것이고 실제로 많은 가정의 변화를 가져온 방법들입니다. 네 가지 중요한 포인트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마음부터 정화하는 진정한 참회의 기도법입니다. 두 번째는 자식의 업장을 대신 짊어지는 대자대비의 기도법입니다. 세 번째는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지속적인 기도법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깨닫는 무아의 기도법입니다. 이 네 가지를 모두 이해하고 실천하신다면 보살님들의 가정에도 분명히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 마음부터 정화하는 진정한 참회의 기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자식 때문에 기도할 때 이렇게 빕니다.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하게 해달라고, 좋은 친구들과 만나게 해달라고, 나쁜 길로 가지 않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법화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법은 인연으로 생겨나니 인연이 없으면 생겨나지 않는다. 자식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에는 반드시 인연이 있고 그 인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부모 자신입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아버지가 술을 마시고 집에서 고성방가를 하면서 자식에게는 술 마시지 말라고 하는 경우, 어머니가 이웃과 험담을 하고 다니면서 자식에게는 착하게 살라고 하는 경우, 부모가 거짓말을 일삼으면서 자식에게는 정직하라고 하는 경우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먼저 참회해야 할 부분입니다. 백장선사의 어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루라도 수행하지 않으면 하루 밥을 먹지 않는다. 이는 단순히 개인 수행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모로서의 수행, 즉 자신의 언행을 먼저 바로잡는 것이야말로 자식을 위한 가장 큰 기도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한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중학교 때부터 게임에 빠져 밤낮 없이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고 학교도 제대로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아들만 탓하며 절에 가서 매일 기도했지만 전혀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스님께서 이렇게 물으셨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평소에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내십니까? 그제서야 자신을 돌아보니 자신도 하루 종일 스마트폰만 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드라마를 보고 SNS를 하고 쇼핑몰을 구경하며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 순간 부끄러움을 느끼고 진정한 참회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관세음보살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제가 먼저 잘못 살았습니다. 제가 본보기가 되지 못했습니다. 저부터 바뀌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실제로 행동을 바꾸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이고 틈나는 대로 경전을 읽었습니다. 아들에게 잔소리하는 대신 자신이 먼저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이 지나자 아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조용히 경전을 읽는 모습을 보더니 처음에는 무엇을 읽는지 궁금해했고 나중에는 자신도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대학에 진학해서 불교 동아리에까지 가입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참회 기도의 힘입니다. 구체적인 참회 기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새벽 부처님 전에 삼배를 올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부처님, 제가 부모로서 부족했습니다. 제 언행이 자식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먼저 바르게 살겠습니다. 제 마음부터 정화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하루 동안 자신의 언행을 돌아보십시오. 혹시 화를 냈다면, 거짓말을 했다면, 게으름을 피웠다면 그 즉시 참회하십시오. 이러한 참회가 쌓일 때 우리 자신이 먼저 변하고 그 변화가 자식에게도 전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식의 업장을 대신 짊어지는 대자대비의 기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자님들 혹시 지장경을 읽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지장보살님은 지옥에 있는 모든 중생을 구제하기 전에는 성불하지 않겠다고 서원하신 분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자대비의 마음입니다. 부모의 마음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자식이 지은 업장을 내가 대신 짊어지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실수를 합니다. 우리 아이가 왜 이럴까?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나? 우리 조상 중에 누가 악업을 지었나 하고 원망하고 탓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올바른 기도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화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살은 일체 중생을 위해 무량곁의 고통을 받아도 후회하지 않는다. 자식 또한 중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중생을 구제해야 할 보살입니다. 원효대사의 일화를 보겠습니다. 원효대사께서 젊은 시절 의상대사와 함께 당나라 유학을 떠나던 중 동굴에서 하룻밤을 묵게 되었습니다. 한밤중에 목이 말라 물을 찾다가 맑고 시원한 물을 발견하고 마셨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보니 그것은 해골에 고인 더러운 물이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어제 밤 해골물을 마실 때는 감로수 같았는데 해골이라는 것을 알고 나니 구역질이 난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구나. 이것이 바로 일체유심조의 진리입니다. 자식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문제아라고 생각하면 정말 문제아로 보이고 자식이 부처님의 화현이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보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마다 집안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절에 가서 우리 아들을 착하게 만들어 달라고 빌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스님께서 이렇게 조언하셨습니다. 자식이 지은 업을 대신 짊어지는 마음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그날부터 아버지는 기도를 바꾸었습니다. 부처님, 우리 아들이 지금 고생하는 것은 제가 부족해서입니다. 아들이 지은 모든 업장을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아들 대신 제가 더 많은 일을 하겠습니다. 아들 대신 제가 더 많은 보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행동했습니다. 아들이 빌려간 돈만큼 절에 시주했고 아들이 게으름 피운 시간만큼 자신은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처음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묵묵히 이런 기도와 행동을 계속하자 아들에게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들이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이렇게 사는 게 아버지한테 미안해요. 이제 제대로 해보겠어요. 지금은 검정고시를 통과하고 대학에 진학해서 성실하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자대비 기도법의 힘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저녁 하루를 마감하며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관세음보살님, 우리 자식이 오늘 지었을 수 있는 모든 악업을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자식이 받아야 할 고통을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자식 대신 제가 더 많은 선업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행동하십시오. 자식이 거짓말을 했다면 그 죄업을 대신 짊어지는 마음으로 더욱 정직하게 살아가십시오. 자식이 게으름을 피웠다면 그 업장을 대신 받는 마음으로 더욱 부지런히 수행하십시오. 자식이 화를 냈다면 그 분노의 업을 대신 받는 마음으로 더욱 자비롭게 살아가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실천할 때 신비하게도 자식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닙니다. 인연과보의 법칙에 의한 것입니다. 부모가 진정으로 자식을 위해 선업을 지으면 그 공덕이 자식에게도 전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지속적인 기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불자님들이 이런 실수를 합니다. 절에 갈 때만 기도하고 평소에는 기도를 잊고 지낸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식 문제로 고민이 클 때는 매일 절에 가지만 조금 좋아지면 바로 게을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열반경에서 하루도 게을리하지 말고 정진하라고 하셨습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매순간 지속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생활 자체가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주선사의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평상심시도. 평상한 마음이 곧 도라는 뜻입니다. 특별한 것을 찾지 말고 일상생활 자체를 수행으로 만들라는 의미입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도 이와 같습니다. 밥을 지을 때도 자식을 위한 기도가 되고, 청소를 할 때도 자식을 위한 기도가 되고, 걸을 때도 자식을 위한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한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딸이 우울증에 걸려서 2년 동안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병원 치료와 함께 절에 가서 100일 기도도 하고 천일 염불도 했지만 별다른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스님께서 이렇게 조언하셨습니다. 딸을 위한 기도를 일상생활과 분리하지 마십시오. 모든 일상이 딸을 위한 기도가 되도록 하십시오. 그날부터 어머니는 생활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딸아, 엄마가 오늘도 너를 위해 정성스럽게 살겠다 하고 마음을 다짐했습니다. 밥을 지을 때는 관세음보살님, 이 쌀 한 톨 한 톨에 딸을 향한 사랑을 담겠습니다 하고 염불했습니다. 빨래를 할 때는 옴마니 반메훔을 외우며 딸의 모든 아픔과 괴로움이 씻어지기를 기원했습니다. 길을 걸을 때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딸의 회복을 위한 공덕을 쌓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장 보러 갈 때도 딸이 좋아하는 음식 재료를 고르며 사랑을 담았습니다. 청소를 할 때도 집안의 나쁜 기운을 모두 쓸어내듯이 딸의 우울함도 함께 쓸어낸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6개월을 보내니 딸에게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방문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고 어머니가 만든 음식을 조금씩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방에서 나와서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엄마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이 느껴져요. 이제 나도 노력해 볼게요. 지금은 완전히 회복되어서 대학교에 복학했고 자신도 불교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일상 기도법의 힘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다짐하십시오.
오늘 하루의 모든 일이 자식을 위한 기도가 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무엇을 하든 자식을 생각하며 하십시오. 밥을 지을 때 이 밥에 자식에 대한 사랑을 담겠습니다. 설거지를 할 때 자식의 모든 번뇌가 깨끗이 씻어지기를 빕니다. 길을 걸을 때 한 걸음 한 걸음이 자식을 향한 축원입니다. 잠자리에 들 때 오늘 하루의 모든 공덕을 자식에게 회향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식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또한 중간중간 염불을 하십시오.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옴마니 반메훔 등을 틈날 때마다 외우면서 자식의 평안을 빌어주십시오. 이렇게 일상생활 전체가 기도가 될 때 그 정성과 공덕이 자식에게 전해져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네 번째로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깨닫는 무아의 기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중요한 기도법입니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욕심과 집착으로 자식을 괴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자식은 이래야 한다, 내 자식은 저래야 한다 하면서 자신의 기준을 강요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땅히 이와 같이 항복받을지니 아상도 없고 인상도 없고 중생상도 없고 수자상도 없느니라. 자식도 독립된 존재입니다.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자식에게도 자식만의 인연과 업이 있고 자식만의 길이 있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자식의 업을 대신 지어줄 수는 없고 자식의 길을 대신 가줄 수도 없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놓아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달마대사께서 양무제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양무제가 제가 절을 많이 짓고 스님들을 많이 공양했는데 공덕이 얼마나 됩니까? 라고 물었을 때 달마대사께서는 무공덕이라고 답하셨습니다. 공덕을 바라고 하는 선행은 진정한 공덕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니 자식이 변해야 한다. 이만큼 정성을 들였으니 결과가 나와야 한다 하는 마음으로 하면 오히려 집착이 됩니다. 진정한 기도는 결과를 바라지 않는 무상보시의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제가 만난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손자가 마약에 손을 대서 몇 번 감옥을 들락거렸습니다. 할머니는 10년 동안 매일 절에 가서 손자를 위해 기도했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할머니가 더 집착하고 매달릴수록 손자는 더 반발하며 나빠져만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 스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 손자를 놓아주십시오. 손자에게도 손자만의 인연이 있습니다. 할머니가 아무리 매달려도 손자의 업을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할머니는 이 말씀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날부터 기도를 바꾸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더 이상 손자가 변하기를 바라지 않겠습니다. 다만 손자가 어떤 길을 가든 스스로 행복하기를 빕니다. 제 집착을 놓아주십시오. 그리고 실제로 손자에 대한 집착을 놓았습니다. 손자가 와서 돈을 달라고 해도 주지 않았고 손자의 소식을 듣고 일희일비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수행에만 집중했습니다. 처음에는 손자가 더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정말로 자신을 놓아준다는 것을 알게 되자 오히려 스스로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2년 후 손자가 스스로 치료센터에 들어갔고 지금은 완전히 회복되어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아의 기도법입니다. 내 것이라는 생각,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모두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기도를 마치며 이렇게 회향하십시오. 부처님, 오늘 제가 지은 모든 공덕을 일체 중생을 위해 회향합니다. 우리 자식도 그 중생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제가 자식에게 가진 집착을 놓아주십시오. 그리고 평소에도 이런 마음을 가지십시오. 자식이 부모의 기대와 다른 행동을 할 때 이것도 자식의 인연이구나 하고 받아들이십시오. 자식이 잘못된 선택을 할 때도 이것도 자식이 배워야 할 과정이구나 하고 인정하십시오. 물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자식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놓아줄 때 자식도 비로소 자유로워지고 스스로 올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게 됩니다. 부모의 집착과 기대가야말로 자식에게는 가장 큰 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주신 무조건적인 자비입니다. 지금까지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갈 때 부모가 할 수 있는 네 가지 진짜 기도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내 마음부터 정화하는 진정한 참회의 기도법. 두 번째, 자식의 업장을 대신 짊어지는 대자대비의 기도법. 세 번째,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지속적인 기도법. 네 번째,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깨닫는 무아의 기도법. 이 네 가지를 모두 실천하실 때 보살님들의 가정에도 분명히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복을 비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변화시키고 지혜를 얻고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의 간절한 정성을 모두 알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올바른 방법으로 기도하고 실천할 때 그 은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을 나누어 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의 자식 때문에 고민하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부모님들의 간절한 마음이 부처님께 전해져서 모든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